아이고.
아까 도매국 주문 들어왔었는데 그 손님이 주문한 게 같은 호수만 5개씩 주문을 해가지고 그 맞는지 확인하려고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없네. 좀 더 있어 보려고.
좀 기다려봐야지 뭐.
음.
뭐 밥 먹었어?
아니, 엄마 오면 먹어야지. 엄마가 10시 좀 넘어서 왔어.
꼬만 더워. 오, 씨. 아이, 씨. 제가 이 스마트스토어 페이지를 연 게 6월 초쯤이었을 거예요. 한 두 달 정도 됐는데요. 일단 주문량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번 달 주문 건수를 전체적으로 나타내 주는 건데, 이번 주를 쭉 보면 7월 22일 0건, 23일 0건, 24일 1건, 25, 26일 2건씩, 그 다음에 27일 1건, 그 뒤로 28, 29, 30, 30일 어제까지 쭉 빵건입니다. 굉장히 저조하죠. 그리고 지금 이 페이지는 제가 네이버 이제 쇼핑 광고라고 하죠. 유료 광고 지금 하고 있는 페이지인데, 광고비만 한 33만원 썼는데 매출이 16만원이 나왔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장사하면 이제 망하는 거죠, 당연히. <laughs> 사실 이제 지난 한 두 달간 진짜 공부도 많이 하고 좀 잘못된 거 있으면 이제 다른 분들 유튜브 채널 같은 거 보면서 많이 열심히 해봤는데, 이게 정말 쉽지가 않네요. 쉽지가 않고, 이제 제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을 제가 하잖아요, 직접. 그리고 하나하나 제가 수제작하는 핸드메이드 상품이라서 상대적으로 다른 공장에서 찍어 나오는 상품보다는 단가가 높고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특성들이 네이버라는 검색 플랫폼에서 그다지 썩 관심이 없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예, 관심이 별로 없는 분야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고민을 하면서 내린 결론이 블로그를 해야겠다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제가 이 생각을 왜 했냐면, 사실 저희 유튜브 채널 지수1988 채널을 보고 이 사람이 쇼핑몰을 하는구나, 온라인몰을 하네, 나도 한번 들어가 볼까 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구매해 주신 그 수량이 훨씬 많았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깨달은 게 뭐냐면, 제가 이 천연 원석으로 주얼리를 만들고 그 과정을 보신 분들, 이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이겠죠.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뢰를 가지고 이 사람이 이렇게 만들어서 굉장히 퀄리티 좋은 원석들만 골라가지고 이걸 보내주는구나. 그럼 나는 이 가격이 타당하다고 맞다고 생각해. 합리적이야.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해주시는데, 쇼핑 광고를 통해서 그런 과정 일절 없이 그냥 핸드메이드니까 이 가격에 구매하세요, 이렇게 하니까 뭔가 사람들이 그 제품에 대한 신뢰를 가지기가 좀 많이 힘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아이디어를 얻어서 이제 생각을 해낸 게, 원래 운영하던 도매, 악세사리 도매 가게에 전용 블로그가 있었어요, 하나. 이제 그거를 우리 보석찾기 채널 블로그로 돌려서 한번 운영을 해보면 매출 향상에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떻게 될지 한번 보자고요. 보자. 뭐가 있나. 김치.
아유, 잘 먹다. 다 했다. 다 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뒷다리 다 벗어 벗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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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보 나왔어. 엄마 어디 갔다니?
엽떡.
뭐 어디 간지러가지고. 갑자기 <laughs> 갑자기 왜 찍냐 자기.
제 카메라 울렁증 있대.
저 어색하대 지금. 아이고. 난 어떡할라 그래.
봐봐.
어, 알았어. 좀 자, 여보.
여러 기술들을 이용해 사용할 수 있는 화려한 콤보나 때로는 영화 같은 연출로 눈을.